먹어도 되나요?
네네네.
이거 다 찍고 있네.
음.
저 연고티비 보기 시작한 게 이제 세니님.
진짜요?
그 그때 구독 눌렀어요.
아, 영광이에요. 아.
카메라가 켜져 있으면 음. 좀 고장 나는 거예요.
아, 요즘에 또?
너무 났어.
알려줘 좀. 이제 여기는 현역.
맞아.
너도잖아. 너는 그리고 그것도 하잖아. 막 무대 같은 것도.
분쇄도 하잖아.
응.
아니 그거랑 이거랑 뭔 상관이야?
끝나고.
안녕하세요.
네, 저희 연고티비가 오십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네.
아, 네.
이제 선배 기수들과 저희들이 다 같이 모여봤는데요.
이제 왼쪽부터 돌아가면서 각자 소개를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
아, 네, 저는 현재 연고티비 멤버로 활동 중인 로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고티비 제재로 활동했던 박지혜라고 하고요. 네이버 인턴을 끝나고 개인 채널 운영하면서 이렇게 소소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훈이 예훈입니다. 유튜브 예훈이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능 피디 준비하고 있고 케이비에스에서 인턴을 하고 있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어, 연고티비에서 세니로 활동했던 그리고 지금도 세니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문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제 나이는 이렇게 어리지 않지만 아직 연고티비에서 활동 중인 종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여기가 나이 순으로 앉을 건데요. 네, 조이로 <laughs> 활동했던 윤지영이고요. 음악을 하고 제가 요즘 하는 건 존버, 존버 하고 있습니다. 존버. 네.
연고티비 연희로 활동했던 연희고요. 유니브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콘텐츠 총괄하고 있습니다.
저는 연고티비에서 써니로 이제 일 년째 활동하고 있는 써니이고요. <laughs> 삼 개월 동안 했던 인턴도 잘 마치고 종강도 해서 연말을 잘 즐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얼 드래곤 레드 이진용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요즘에 뭐 학원 일도 하고 뭐 강사 준비하고 있고요. 백수처럼 지내고 있지만 또 이렇게 불러줘가지고 아, 얼마나 영광입니까. 또 이렇게 아, 오늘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고티비 하나로 활동했던 손채연이고 이것저것 대회 활동도 많이 해보고 뭐 댄스팀 활동도 해보고 촬영도 많이 해보면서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체다치즈라는 채널을 이제 다원이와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연고티비 현이 출신 김수현이고요. 현대자동차에 재직 중이고 다음 달이면 벌써 사 년 차가 되네요. 시간 너무 빠르네요. 네.
이 크리에이터 선배님들을 모셨는데 또 옛날 라떼 이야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laughs> 연고티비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면서 기억에 남는 컨텐츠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먼저 이제 툭 까놓고 얘기하겠습니다. 본인이 나온 거 중에 조회수가 잘 나온 거를 보통 기억을 하거든요.
그건 인정이지.
국룰이에요, 국룰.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혼자 나왔던 컨텐츠가 있는데 수시 버리고 연대 가는 법, 이 컨텐츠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 밤샘 시험 공부 촬영을 했었는데 괜히 리얼병이 걸려가지고 어, 저녁 여덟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그냥 열 시간 동안 계속 돌렸어요. 한 번도 안 멈추고. 그래서 그게 편집할 때 엄청 고생을 했었는데 상당히 리얼하게 나와서 되게 만족스러웠던.
맞아, 형 계속 잤잖아 거기서.
안 잤어. 공부했어.
<laughs> 중간에 막 이거 막 판때기 들고 막.
맞아 맞아, 저분 막.
아, 그거 봤어요?
네네, 저 봤어요.
저도요.
그 새내기 혼내기 비교하는 영상?
아!
가벽도 했고 조회수도 잘 뽑혔고.
제가 썸네일에 있었던 영상 중에 그 열품타 영상이라고 <laughs> 네, 진짜로 그걸 하면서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사람들이 되게 아 멋있다라고 봐주시는 그런 반응도 너무 감사했고 그 미니 연고전을 저희 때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확실히 연고티비의 뭔가 정체성이 잘 드러났던 영상이었던 것 같아서.
맞아, 재밌어.
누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요.
누구나 예상하실 것 같은데 저는 무조건 그 수특 풀기 아, 수특 풀기 컨텐츠.
이거 저도 봤어요.
힘들었지만 조회수까지 잘 나와서 너무 기억에 남고 엠티 같은 거 하는 줄 알고 <laughs> 룰루랄라 하고 갔는데 수특이 한 네다섯 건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멘붕이 오고.
맞아, 되게 재밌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하고 싶다.
그러니까.
어?
한 내후년쯤에 연이랑 같이 나와서 삼십 대가 수특 풀기 이런 거 한번.
어? 표정 안 좋아지시네.
어, 저는 바카라카를 갔었어요.
아.
근데 그때 내가 고프로를 깼어. 내가 새내기라고 날 걸 봐줬어.
와.
아, 그때 내가 진짜 얼마나 눈물이 나던지.
어, 잠깐. 나 고프로 잃어버렸을 때 이십오만 원 받아갔잖아요. <laughs> 넘어갈게요.
저는 그 연기를 했어요. 여기서 우리, 우리 모두가 연기를 했어요. 와이비로 한 번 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
그런 류는 아니지만 저희가 연기를 또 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네, 기대해 주십시오.
아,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아주 쇽쇽 피하네.
그 다음 저네요. 저는
연기 잘하잖아, 지혜도.
아, 조용히 하세요.
선생님이랑 연기하지
아, 싫어요. 저 그거 말 안 할 거예요.
지혜야, 난 아직 못 잊었다.
넘, 넘어, 넘어가고 자치통학 브이에스.
아,
저랑 둔이랑 단독 컨텐츠를 찍었는데 조회수도 잘 나오고 반응도 너무 좋았었고 송도에 있는 국제 캠퍼스 생활을 되게 자연스럽게 담았는데 송도 생각날 때마다 그 영상 보면서 굉장히 이제 추억에 잠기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상이에요.
일단 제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는 레드가 저한테 수학 문제를 알려줬던, 제가 이과 수학을 한 번도 풀어본 적이 없는데 레드가 막 수학 문제 알려주는데 막 이렇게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왜 이걸 못하냐고. 제가 그때 촬영할 때 레드가 막 저한테 막 막말을 해가지고 제가 말을 꼭 그렇게 해야 돼?
나는 가짜로 화냈는데 쟤는 진짜로 화냈어.
아직 하지만 레드는 정말 좋은 수학 선생님이에요.
홍보해주네.
어, 연고티비 로이 레전드 영상들이 몇 개 있어요.
아.
네, 그중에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연고티비의 라이브 모의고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진짜로 그냥 라이브로 모의고사를 저희랑 시청자들이랑 같이 푸는 거였는데, 이제 국어랑 영어를 <laughs> 풀었는데 제가 국어 다섯 문제를 제가 다 틀린 거예요. 이제 제 과외생이 댓글로 새로운 과외쌤 구합니다. 이제 멘탈이 나가는 거야.
집에서 라이브 보고 있었는데 그 로이의 표정이 진짜 제 처음으로 그 쇼츠 찍었던 게 좀 기억에 남는데 막 그림 보여주면서 뿅망치로 때리면서 그런 걸 했었어요. 근데 그때 약간 제가 아직 애들이랑 그렇게 엄청 친할 때도 아니고 좀 신입이었는데 처음으로 다 같이 이제 막 놀면서 촬영을 해가지고 이 약간 즐거웠던 기억.
주한이가 엄청 세게 때리는 거.
어.
응.
영상 편지를 했던 거를 제가 모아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진짜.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어, 이게 뭐야?
나 소름 돋아.
보니라고 합니다. 제
본이 왜 이렇게 차분해졌어?
한 열 번 찍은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연고티비 구독자의 입장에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볼 거면서.
연고티비 채널의 성장을 가능케 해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일 부가 마치고 선배님들과 후배님들이 함께하는 게임 시간을, 아, 이긴 팀에는 소정의 상품이 준비되어 있고,
막 박수 이런 거 아니겠지?
동작을 취하고 가만히 계시면 돼요.
네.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아니 뒤로 가야 타지. 아니 뒤로 가야지.
이거 외줄타기잖아 이거는.
상태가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둘, 셋. 넣는 동작이 똑같았기 때문에.
이게 바로 연대다.
저기도 연대야.
아, 맞네 맞네.
하나, 둘, 셋.
아니 스파이크.
이게 국룰 아니야?
야, 리시브지. 아, 진짜.
하나, 둘, 셋. 아!
아, 이거는 테디가. 테디가.
아, 이거지.
야 진짜 우리 관장님 멋쟁이.
이거잖아.
우리 관장님 멋쟁이.
안 했어?
이거 안 했어?
둘, 셋. 둘, 셋.
에이.
하나 둘 셋.
앞만
보지 마, 보지 마.
앞만 봐, 앞만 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뭐 아니 아니 이거 아 이게 뭘 표현한 거예요? 아 그.
하나, 둘, 셋.
뭐야, 왜 이거 어떻게 해요? 아, 맞는 거죠? 아, 이거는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이거는 각자의 사랑의 크기가 다른 거야.
아, 효율적으로.
하나, 둘, 셋.
근데 이거는 이건 알잖아, 근데.
이건 가위바위보 하는 거잖아, 실제로.
아니, 여기 문제가 어렵네.
하나, 둘, 셋. 아.
아이고.
인사 잘한다.
잘한다.
화면 속 나오는 사람의 이름을 한 명씩 돌아가면서 말씀해 주세요.
인물 퀴즈, 인물.
네, 맞았어. 아. 신서유기 스타일 맞죠?
어, 나 그거 진짜 못하는데?
나 솔직히 잘해.
야, 다 웃어? 네. 어, 얼굴 붉히지 마.
야, 그 뭐 왜 그랬는지 모르 추궁하지 마. 알았지?
아.
하나, 둘, 셋.
백종원.
하나, 둘, 셋.
아이유.
하나, 둘, 셋.
띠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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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또! 띠, 그, 아, 티라 띠또가 별명이에요. 띠또자 몰라요?
하나, 둘,
서장훈.
빈지노.
신현준.
와, 와 이거 진짜 어려웠어. 와, 대박이다.
하나, 둘, 셋.
아이.
박윤, 박윤기, 박윤기.
아, 북한에서.
팔 점? 잘했어, 잘했어. 나쁘지 않아.
아, 잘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어, 어떡해, 나 이거
연대 연대 화이팅!
하나, 둘, 셋.
박진영.
Yes.
하나, 둘, 셋.
나영석.
하나, 둘.
전현무.
하나, 둘, 셋.
수지.
아, 너무 쉽잖아.
우리 팀이야, 우리 팀.
하나, 둘, 셋.
봉준호.
하나, 둘, 셋.
리아코.
선미.
오상진.
나이스.
하나, 둘, 셋.
이건 인정, 인정.
아, 이거 임성. 아, 임성.
약간 그 스폰지.
저 믿으세요, 여러분?
네. 믿습니다.
하나, 둘, 셋. 땡.
말티즈.
아, 말
정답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스위스로.
와, 잘하는데?
이건 아니다. 이건
하나, 둘, 셋. 땡.
주변.
아버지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어, 나만 맞춘 거야, 지금?
쏘리.
하나, 둘, 셋.
허훈.
하나, 둘, 셋.
스위스로?
하나, 둘, 셋.
나경은.
나경은 맞췄어. 하나, 둘, 셋.
강수정.
우와.
옛날 사람, 옛날 사람.
팀 승리.
에이.
역시 연대야. 맞아. 역시 연대야.
이 게임을 잘할 것 같은 두 명을 선발해 주시면 됩니다.
신구 조합 가죠. 이렇게 둘이. 그럼 저는
좋은 것 같아.
와, 나 못 맞출 것 같은데?
시작!
그, 후! 후! 그 뭐야? 유니브에서 유니브 채널인데!
유니브?
아, 유니브!
입시 먹고?
아, 그 십일월에 보는 십일월에 보는 시험!
십일월에 먹는?
십일월에 풀어! 십일월에.
모의고사?
고삼들! 고삼! 연예인들이! 연예인들이 와가지고 오월달에 와!
연예인들!
우리 학교
아카라카!
이거는 안 돼요!
뭐?
어, 어, 메뉴를 줄이셔야 돼요! 우리 선배님인데! 요식업! 요식업!
요 백종원?
어! 그, 어, 어, 어! 그, 비타, 그,
부처님? 부처님?
이게 세상을 망치고 있어!
세상을 망쳐?
어, 망쳐!
왜 세상을 왜 망쳐?
뭐야? 뭐가 망쳐?
세상을
우린 돈보다 사랑이!
끝났어. 아, 잘했어요.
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종이 형. 종이 형.
안 들리나?
자, 시작.
겨울에 겨울!
경제? 겨울 겨울!
어, 먹는 거!
벗는 거?
아, 먹는 거 먹는 거!
붕어빵!
오! 넷플릭스!
넷플릭스!
어, 유행하는 거!
유행하는 거? 오징어 게임?
어. 어! 그 고삼 고삼!
도담 도담!
고등학교 삼 학년! 인터넷 강의!
인터넷 강의?
어! 대학교를 붙어! 공짜! 공짜!
공짜?
어, 영어로 영어로 공짜!
무료! 영어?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프리패스!
어! 어, 선생님!
연대팀!
학원 말고!
아니면 말고!
선생님!
연대팀!
돈을 내! 선생님!
고대팀 연대팀!
집에 와!
집에 와! 연대팀이 집에 왔어?
집에 와! 어. 돈을 내!
손을 돈을 내!
어, 선생님이 집에 와!
내. 거해!
어! 연세대학교!
여기서?
우리 연세대학교 일 학년!
알아. 일 학년?
어, 어디가?
어디가?
어.
송도!
I am ground!
I am ground! 자기 I am ground! 자기 소개!
딸기당 교수 먹참의 메론!
아! 술게임!
어!
다, 맞, 다 맞췄어!
야!
근데 다음 게임 우리 무난하게 이기면 또 되지 않을까?
와, 이거는
진짜. 얘는 아무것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다섯 곡을 틀어줄 거예요, 하나씩. 어, 알겠다 싶을 때 멈추시면은 그렇게 해서 총합이 적은 팀이 이기는 겁니다.
아, 빨리
음.
하늘이시여.
땡.
사랑한다 연세.
아,
땡.
연세여 사랑한다.
정답.
와. 하늘이시여가 뭐예요?
몰라. 그런 노래가 있어.
드라마 아니야?
뭐야?
제, 저 서시.
정답.
종이 종이 종이. 이거 오늘 밤이 아니에요?
아, 네. 고대.
아, 아, 종이 종이. 고발구?
맞습니다.
맞아. 아! 서, 지영, 서, 아, 무슨 서곡? 아.
정답. 연팀 오십오 초.
정답! 정답! 연세여 사랑한다.
아, 좋아. 정답! 서시.
정답! 정답! 꿈! 아, 고백꿈!
아.
정답! 서곡.
정답. 세 팀이 승리하였습니다.
진짜 아까웠다.
그러니까 일 분도 차이 안 났잖아. 일 분도.
종이 한 장 차이라고 하지.
그지 그지 맞지 맞지.
이긴 팀에게는 맛있는 치킨 한 마리씩 보내드리고요.
아.
좋아요.
나이스. 선배님들 그리고 현역분들에게 저희가 또 특별히 마음을 담아 감사패를 준비했습니다.
와.
네, 읽어보겠습니다. 연고티비 감사패 연희 윤희권. 귀하께서는 연고티비 구성원으로서 연고티비 콘텐츠에 끼와 열정으로 최선을 다해주셨기에 연고티비가 지금까지 발전할 수 있었음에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 패를 드립니다. 연고티비 드림.
일단 오랜만에 크리에이터가 다시 됐던 기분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좀 같은 느낌 받을 수 있었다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요즘 활동하는 친구들 또 전에 활동했던 친구들 다 같이 하니까 너무 의미 있었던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약간 고향에 돌아온 기분이에요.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오십만 된 연고티비도 너무 축하합니다.
이렇게 나오니까 확실히 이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나올 음, 진짜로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연고티비 돌아간 것 같아.
너무 재밌었고 간혹가다 계속 이렇게 모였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렇게 계속 인사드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냥.
활동 기간 동안 더 힘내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언젠간 제가 백만을 <laughs> 달성했을 때 저도 선배 크리에이터로 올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
정말 활기차고 즐겁게 놀다 가는 것 같아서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 연고티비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만 대 뵙는 걸로. 아.
정말 약간 태초마을에 온 느낌? 너무 저, 재밌었고 약간 이런 에너지 느끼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진짜 좋아하는 선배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후배님들이랑 함께 촬영할 수 있어서 진짜 영광이었고 백만 갑시다!
와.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세니님, 조이님 나오실 때부터 이제 저는 연고티비를 봤어요. 그런 분들과 지금 같이 촬영을 한다는 게 사실 이게 믿을 수 있는 일인가. 열심히 달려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고티비 화이팅!
네, 저는 사실 이제 나이 차이가 좀 있는 막내였는데 맏이 아니라 좀 나이가 좀 그나마 평균대에 가까운 그런 촬영을 거의 처음 해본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고요. 이제 우리 선배님들이랑 촬영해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야, 이건, 이건 아직도 몸이 기억하네, 또.
딱 이 톤도. 톤.